여봐라, 걔 아무도 없느냐? 하하하하하. 한 주간 잘 보냈느냐? 그래, 건강해 보이는구나. 아니, 엄마 아빠 말씀 잘 안 들었다고? 이놈! 한 번만 더 그렇게 하면 내가 찾아갈 것이야. 하하하하. 그래, 이제 영상으로 예배드릴 시간인데 좀 적응했느냐? 다들 예배드릴 준비 잘 해놓았느냐? 성경책도 준비해 놓았겠지? 헌금도 준비해 놓았겠지? 하하하하. 그래, 비록 영상으로 예배드리지만 우리가 있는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드리는 유아부, 유치부 학생들 되길 바란다. 하하하하. 자, 그러면 이제 찬양으로 즐겁게 하나님께 예배드려볼까? 집사님을 큰 소리로 한번 불러봅시다. 하하하하. 집사님 나오시오. 냉큼 나오시오. 하하하하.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선생님은 잘 지내고 있어요. 선생님은 화창한 봄 날씨에 조금 설레기도 하고 우리 친구들도 너무 보고 싶어서 이쁘게 옷도 입고 이쁘게 화장도 했답니다. 어때요? 선생님 예쁜가요? <laughs> 우리 친구들 오늘은요, 엄마 아빠와 함께 찬양을 했으면 좋겠어요. 매일매일 아침, 점심, 저녁 밥을 해주신 우리 엄마 감사합니다. 토닥토닥. 열심히 놀아주시는 우리 아빠 감사합니다. 토닥토닥. 우리 엄마 아빠와 함께 찬양하도록 해요. 엄마 아빠 함께 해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일어날 준비됐나요? 일어날 때 상한이라고 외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할게요. 일어서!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들도 옆에 같이 오셨죠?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엉덩이 뽀뽀! 엉덩이 뽀뽀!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친구 사랑해. 사랑해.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습니다. 우리 다음 찬양도 더 신나고 즐겁게 찬양하도록 할게요.
오똑 오똑 오뚜기는 항상 씩씩하지요. 넘어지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지요. 하나님만 바라볼래. 하나님만 따라갈래. 항상 새 힘 주시잖아요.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오똑 오똑 오뚜기는 항상 씩씩하지요. 넘어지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지요. 하나님만 바라볼래. 하나님만 따라갈래. 항상 새 힘 주시잖아요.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습니다. 박수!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찬양하는 모습을 보니까 선생님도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아프지 말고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기로 해요. 이제 우리 목사님 말씀 들을 텐데요. 목사님 말씀도 잘 들을 수 있죠? <laughs> 우리 친구들 말씀도 잘 듣고요. 다음 만나는 날까지 안녕!
안녕하세요. ㅣ성안교회 유아 유치부 어린이 여러분. 저는 광고, 광고, 광고 선생님 누굴까요? 맞았어요. 김호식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이야기를 오늘 들려줄게요. 첫 번째 이야기. 사월 삼일 금요일까지 주일 오전 예배, 수요 기도회, 금요 철야 기도회는 영상 예배로 드리게 돼요. 지금처럼 부모님과 예배를 잘 드리시면 돼요. 두 번째 이야기. 교회 홈페이지에 가정예배지가 매일매일 업데이트가 되어 가정예배 들으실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세 번째 이야기.
오전 열 시, 오후 열 시 중에 시간을 선택하여서 나라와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해요. 여러분, 그런데 기도할 때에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될까요? 맞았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맞춰야 돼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우리 유아 유치부 어린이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는 재미있는 말씀을 들으러 고! 고!
오늘의 말씀 베드로에게 칭찬해 주셨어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뚜벅뚜벅 많은 곳을 다니시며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지난주에 살펴봤던 오병이어의 기적도 그렇죠. 물고기 둘, 떡 다섯 개로 오천 명 이상의 사람들을 먹여주셨어요. 은혜를 베풀어 주시자 사람들이 말했어요. 예수님 정말 감사해요. 예수님 최고예요. 예수님 정말 능력이 많으십니다. 하하하하하하하. 또 예수님이 이번에는 오랫동안 누워있던 환자를 살려주셨어요. 환자가 너무 감사해서 외쳤어요. 예수님 덕분에 제가 살아났어요. 예수님 최고예요. 또 다른 사람들이 칭찬했어요. 예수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시옵소서. 우리와 거하시면서 은혜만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가지 마세요. 예수님이 또 뚜벅뚜벅 다른 곳으로 걸어가셨어요. 제자들과 동행하시면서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마을에 도착하셨어요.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고 있느냐? 너희들이 아는 대로 대답해보렴. 제자들이 대답했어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또 다른 사람은요, 예수님이 엘리야의 환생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요, 예레미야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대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예수님이 또 물으셨어요. 그때 베드로가 대답했어요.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이 그 대답을 한 베드로에게 칭찬해 주셨어요. 시몬 베드로야, 참 잘하였도다. 너에게 그것을 알게 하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시란다. 내가 한 그 신앙 고백 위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질 것이다.
칭찬해 주셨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안교회 유아 유치부 학생 여러분, 그렇습니다. 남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분이에요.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나를 위해서 목숨도 아끼지 않고 이 세상에 오신 분이십니다. 자, 우리 그러면 우리도 베드로처럼 한번 예수님을 진실되게 한번 고백해 볼까요? 한번 목사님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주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할렐루야!
<laughs>
아멘. 그래요. 우리가 고백한 그대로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도시가 어떤 도시냐면요, 로마 황제가 자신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 아주 멋지게 아주 화려하게 지어놓은 새롭게 생성된 마을이에요. 그런 높은 건물들이 가득한 곳에서, 문화가 발달한 곳에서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얼마나 초라한 모습이었겠는가 생각해 보세요. 그때 그 장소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일부러 물으셨어요. 이렇게 화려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때 그 물음에 베드로가 고백한 거예요. 예수님, 이 화려한 성전, 화려한 마을, 엄청나게 많은 값비싼 보물들 나한테 필요 없습니다. 건물이 높다 할지라도 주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구주이십니다. 주님만이 나를 위해 이 세상에 오신 참 그리스도이십니다. 내가 주님만 믿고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신앙 고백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안교회 유치부 학생 여러분, 여러분도 그런 고백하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세상 친구들이 아무리 멋져 보여, 보이고 코로나 사태가 아무리 위험해 보이고
세상
건물이 아무리 높아 보여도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돈이 많아 보여도 나는 예수님만 믿고 살아가겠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만 나의 구주로 생각하고 살아가겠습니다. 이 믿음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다짐하면서 이번 한 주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베드로를 칭찬해 주신 예수님께서 여러분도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그 칭찬 앞으로 영원히 받으시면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 고백으로 우리 성안교회를, 아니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성령님이 거하시는 성전을 아름답게 일구고 살아가시는 모든 성안교회 유아부 유치부 학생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찬양 부르면서 헌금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가정에서 예배하는 모든 자들 머리 위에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 여러분 너무너무 슬퍼하지 마요. 오늘 예배는 끝났지만 다음 주에 또 뵐게요. 앞으로 언제까지 영상으로만 예배 드릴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다시 보는 그날까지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손발 깨끗하게 씻고 마스크 잘하고 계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뵐 수 있을 거예요. 대신 하나님 안에서 큐티하면서 영적으로 충만하게 지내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목사님도 안 슬퍼할게요. 여러분 울지 마요. 아, 울지 마. 안녕.